로켓그로스 정산 상세 내역.
비용 Part 3. 부가 서비스 및 기타 비용. 로켓그로스 정산 금액 상세 내역 중 부가 서비스 및 기타 비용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부가 서비스 이용 비용입니다. 쿠팡 풀필먼트 부가 서비스비와 정기결제 서비스비가 있고 각 비용은 윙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다음으로 정산 시 지급액에서 추가로 상계되는 비용인 추가 상계금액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먼저 밀크런 이용액과 광고비 상세 내역은 윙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. 정산 차감은 판매액보다 취소액이 많을 시 발생하며 다가오는 정산일이 가장 빠른 정산 금액에서 순차적으로 차감됩니다. 다음은 재고 손실 보상입니다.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의 보관 완료 후 분실 또는 파손된 재고에 대한 보상 금액으로 자세한 내용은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. 재고 손실 보상 금액 계산 방법과 계산 시 판매가에 고려하는 정보들은 화면을 참고해 주세요. 정산 유형과 무관하게 월 단위로 지급됩니다. 전월에 확정된 재고 손실 보상에 대해 이걸 지급돼요. 재고 손실 보상 금액은 판매자의 대표 계좌로 지급되며 자세한 내용은 윙도움말에서 확인해 주세요.